안녕하세요. 응탈맨입니다. 회사에 처음 취업해서 입사 서류를 작성하다 보면 퇴직연금 종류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퇴직금이 정해져 있다는 디비형과 본인이 직접 골라 투자해야 하는 디씨형 중에서 고르라고 하면 투자에 관심이 없던 분이라면 대부분 디비형을 고르실 텐데요. 저는 디씨형 퇴직연금을 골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디씨형이 디비형보다 좋은 세 가지 이유를 소개합니다. 디비형의 대표적인 장점으로는 원금 보장이 된다는 것인데요. 디씨형에도 원금 보장 상품이 있습니다. 퇴직연금 어플에 들어가셔서 펀드 원리금 보장 매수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여러 원리금이 보장되는 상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 종류도 수십 가지에 오늘 기준으로 최대 금리가 세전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예금자보호와 원리금 보장도 된다고 친절하게 나와 있네요. 디씨형이 아닌 디비형은 이번 달 수익률이 얼마일까요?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수익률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고 이 분기 수익률은 삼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 일 분기 수익률은 이 점 사일 퍼센트였고요. 작년 사 분기는 일 점 육구 퍼센트였네요. 물론 올해 삼 분기에 디비형 수익률이 사 점 오 퍼센트를 넘을 수도 있지만 디씨형의 장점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이티에프와 리츠 등의 다양한 자산을 매수할 수 있다는 점이죠. 만약 지금은 투자에 자신이 없다면 원리금 보장 상품을 매수하면서 점차 투자 공부를 하며 다른 자산을 사볼 수도 있는 것이죠. 실제 제가 이용하는 한국투자증권 연금계좌 어플리케이션에서 검색을 해보면 미국 기업 대표지수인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ETF, 테슬라나 애플이 들어간 이티에프를 바로 살 수 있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에 상장된 맥쿼리 인프라나 리츠들도 매수할 수 있고요. 이렇게 투자 범위를 점차 넓혀가기에도 디씨형으로 연금계좌를 시작하는 게 유용할 것입니다. 저는 현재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을 추종하는 이티에프와 안전자산으로는 미국 주식을 포함하는 티디에프 상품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율이 높아지면서 일부는 원금 보장이 되며 이자율이 사 퍼센트가 넘는 예금에도 넣고 있고요. 물론 임금 인상률이 운용 수익률보다 높거나 하는 경우엔 디씨형보다 디비형이 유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다만 아직 연금 자산을 모아갈 시간이 많고 투자 공부를 계획하고 계신 분이라면 디비형보다는 다양한 자산에 투자할 수 있는 디씨형 계좌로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